자, 안녕하세요. 쎈축용쓰티비 케아큐입니다. 오늘은 플스 추석 세일 삼 차 할인 게임 추천 영상으로 신나고 즐겁게 찾아왔는데요. 항상 삼 차 할인 게임은 조금은 신선한 라인업으로 소개해드리는데 할인해서 거의 소개 안 해드렸거나 아니면 할인에 오랜만에 올라오는 게임들 위주로 선정해봤으니까 영상 끝까지 신나고 즐겁게 달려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자, 오늘의 첫 번째 게임 다키스트 던전 투입니다.
But I have seen its true nature.
멘탈 부서지고 엄청나게 고통스러웠던 닥던 일 편의 후속작인데요.
Beneath its bluster, deep within the debris of its crushing collapse, there lies a noble road.
스팀에서는 얼리 액세스로 미리 출시가 됐었는데 얼마 전에 플스판으로도 출시가 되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시작 전에 좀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어요.
It calls out, if you are brave enough to believe, that you are not a prisoner of your past,
일 편이 영지 중심으로 던전 도전하면서 영웅을 키우고 계속해서 도전해나가는 방식이었다면 이 편은 시스템 자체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that the fractured bones of this world can be mended, that a fragile flame long guttered by sour winds can blaze radiant once again.
오히려 로그라이크 게임처럼 반복 플레이가 중심이 되었고 플레이를 진행함에 따라 능력치나 아이템이 해금되고 더욱더 강력해진 스펙으로 다시 도전해나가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게임 자체는 재밌지만 일 편과 비슷한 방식의 게임을 생각한다면 조금 당황할 수가 있으니까 이 점은 주의를 부탁드립니다.
The time has come to face your failures
다키스트 던전 투는 오블리비언 에디션 추천드리며 시월 구일까지 삼만 구천팔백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or be consumed by them.
첫 할인입니다. 다음은 무쌍 오로치 쓰리 얼티밋입니다. 무쌍 오로치 삼 편으로 진삼칠 엠파이어, 전국무쌍 사 파트 투, 무쌍 오로치 얼티밋 이 편 베이스로 콜라보 캐릭터 제외 백육십오 명, 그리고 무쌍 오로치 삼 편 독자적인 캐릭터 다섯 명까지 추가해서 총 백칠십 명의 무장이 총 출동하는 무쌍 액션 게임인데요. 그럼 중요한 게 일, 이 편 안 해보고 삼 편으로 시작해도 될지 그게 문제일 건데 사실 오히려 삼 편으로 입문하는 게 가장 괜찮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일, 이 편이랑 세계관이 이어지긴 하지만 삼 편의 주인공이 기억을 잃고 뭔가 새로 시작하는 느낌으로 이야기가 펼쳐지기 때문에 그냥 이걸로 시작해도 이야기에 녹아드는 건 크게 어렵지가 않아요. 특히나 기존 무쌍 시스템에서 크게 달라지는 게 없기 때문에 기존 팬분들이라면 살짝 지루할 수도 있기에 무쌍류 입문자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녹아들 수가 있습니다. 무쌍 오로치 삼 편 얼티밋은 일반판 추천드리며 시월 구일까지 삼만 육천구백삼십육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역대 최저가입니다. 다음 게임 영웅전설의 시작의 궤적입니다. 솔직히 영전 시리즈는 워낙 방대하다 보니까 뭐부터 시작해야 될지가 가장 헷갈리긴 하는데요. 그럼에도 그냥 하계부터 하든 제로의 궤적부터 하던 섬계부터 하던 여계부터 하던 막 엄청 큰 상관은 없습니다만 시작의 궤적은 좀 달라요. 이거는 영전 전반부를 먼저 끝낸 후에 후반부로 넘어가기 전에 Let's get it 하시길 바랍니다. 시계는 영전 시리즈 중에서도 엄청 갓게임으로 손에 꼽히지만 이게 전반부와 후반부를 이어주는 다리가 되어주는 작품이라서 전체적인 게임의 시스템은 이해를 하고 계셔야 합니다. 아 참고로 전반부는 하괴, 영벽괴, 섬기까지이고 여계부터가 후반기라고 보시면 돼요. 여계부터 입문해도 되긴 하지만 그래도 전반기부터 시작할 거라면 전반기 끝내고 여계 가기 전에 시괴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영웅전설의 시작의 궤적은 시월 구일까지 이만 칠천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자, 다음 게임 토귀전투입니다. 토귀전 시리즈는 진짜 할인에 안 올라와도 징그럽게 안 뜯는데 거의 일 년에 한 번씩 뜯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번에 지금 소개해드리는 토귀전투 말고 토귀전 극도 할인에 올라왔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다 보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오픈 월드에서 펼쳐지는 몬스터 헌팅 액션 게임으로 출시된 지는 꽤 오래되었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래픽 자체에 엄청 큰 기대 안 하시길 바랄게요. 그럼에도 분명히 토귀전은 할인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고 과거에 그 몬스터 때려잡던 향수를 그리워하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할인 때라면 달려보시도 좋았습니다. 토귀전투는 시월 구일까지 이만 오천오백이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역대 최저가이긴 한데 패키지가 더 저렴합니다. 다음 게임 돌아온 마계촌입니다. 빌어먹을 마계촌이 또 할인에 올라왔군요. 아, 참고로 오늘 저녁 아홉 시부터 마계촌 라이브로 쌍욕 없이 도전하기 Let's get it 할 예정이니까 혹여나 이 게임 어떤 느낌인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라이브 살짝 오셔가지고 느낌 보시고 구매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횡스크롤 액션 게임으로 스토리는 전작과 마찬가지고 마계로 끌려간 공주를 구하기 위해 주인공 아르서가 악마들한테 엄청난 고통을 받게 되는데요. 스테이지 하나하나가 굉장히 어렵고 고통스럽고 더럽고 미친듯이 쌍욕 나오는 게 특징인 타이틀입니다. 간만에 고통 뛰어넘고 쾌락을 얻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요. 돌아온 마계촌은 시월 구일까지 만 칠백이십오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다음은 이스나인 몬스트룸 녹스입니다. 이스는 진짜 팔 편이든 구 편이든 십 편이든 할인 진짜 오질나게 안하는 게임이라서 원하시는 분들은 좀 빠르게 Let's get it 하시는 게 좋은 타이틀이에요.
Finally go where they belong. Balduq prison.
아무튼 액션 알피지로 이스 시리즈 구 편입니다. 세미 오픈 월드 타이틀로 발두크라는 감옥 도시를 배경으로 뭔가 좀 성숙한 아돌의 이야기를 그리는데요.
There's no end to the secrets this city holds.
언제나 그렇듯 이스 시리즈의 그래픽 자체를 크게 크게 기대해서는 안되지만 화끈한 액션씬과 신나는 비지엠이 정말 훌륭한 타이틀이라서 할인 때라면 한번 get it.
There's something here that's more powerful than anything we've seen so far. Out of my way! You will cooperate, one way or another.
이스나인 몬스트룸 녹스는 시월 구일까지 이만 칠천구백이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Cast aside your fears and give it everything you've got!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 게임 스팀월드 하이스트 투입니다. 아마 이 게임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도 이 게임은 일 편만 해봤는데 플스로 출시가 안 되어서 스위치로만 즐겼습니다. 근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영문판임에도 어렵게 어렵게 하나씩 해석하면서 진짜 재밌게 따라가려고 노력은 했습니다. 이게 어떤 게임이냐면 조금은 시스템이 특이한데요. 일단 기본 베이스는 전략 턴제 느낌이 납니다. 그런데 조금 다른 게 각자 내 턴에서 직접 무기 조준하고 완벽한 각수를 통해서 이 각도 저 각도 잘 맞춰가면서 정밀하게 적들에게 공격을 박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진짜 당구로 쓰리 쿠션 맞추듯이 각도 조절 싹싹 해나가면서 전투 펼치는 게 리얼로 재밌습니다. 근데 이 편은 한국어 좀 지원해줬으면 진짜 바로 살 건데 이 편 역시 한국어 지원이 안 되네요. 영어에 부담 없는 분들이라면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스팀월드 하이스트 투는 시월 구일까지 이만 칠천팔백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첫 할인입니다. 아, 살까? 다음 게임 피스트 홍련성의 어둠입니다. 철권 토끼가 싹 다 때려 죽여버리는 이 점 오 디 메트로베니아 게임인데요. 이거 꿈 명작이라고 메트로베니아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추천해주시고 재밌다고 평가하시는 타이틀입니다. 타격감 좋고 그래픽 깔끔하고 특히나 주인공이 철권토끼라는 특이한 설정이라 신선한 모양이더라고요. 아 근데 이 게임 역시 한글 자막이 지원되지 않습니다. 뭐 물론 그럼에도 메트로베니아 타이틀이라 언어 압박이 엄청 심하진 않겠지만 완벽한 스토리텔링의 이해 그리고 스킬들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기 위해서 조금 검색하면서 플레이하셔야 할 것 같긴 해요. 피스트 홍련성의 어둠은 시월 구일까지 만 삼천구백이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PS PLUS 추가 할인 들어가면 만 이천백팔십 원이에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 게임 삼국지 십사 with 파워업 키트입니다. 삼국지 십사와 피케이가 합쳐진 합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사실 삼국지 명작 시리즈 중에서는 크게 감명받았다기보단 아쉽다는 평가가 더 많은 것 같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확실히 삼국지는 삼국지라 어떤 디테일한 면까지 들어가지 않고 전체적으로 게임에 즐길 거리만 찾는다면 나름대로 재밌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무엇이 이 게임의 평가를 최악으로 만들었느냐? 바로 저거 파워업 키트입니다. 파워업 키트에다가 필수 기능들을 싹 다 빼놓고 디엘씨 팔에 해놔가지고 그 부분이 엄청난 실망을 안겨준 모양이더라고요. 아 근데 패드 최적화는 잘 되어 있긴 해요. 아무튼 그렇게 그냥 무조건 요 게임은 할인 때 구매하시는 게 더 좋긴 합니다. 아 근데 중요 포인트, 이제 곧 삼국지 팔 리메이크가 새롭게 출시할 예정이니까 삼국지 새로운 게임 원하신다면 조금만 더 기다려봅시다. 삼국지 십사 파워업 키트는 일반판 추천드리며 시월 구일까지 사만 오천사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 캣퀘스트 털타스틱 트릴로지입니다. 진짜 개쌉 꿀잼으로 꾸며진 고양이 대모험 이야기 일, 이, 삼 편이 전부 합쳐진 트릴로지판인데요. 아무래도 얼마 전에 삼 편이 새롭게 출시가 되었고 삼 편 역시 꽤나 좋은 평가를 받았기에 요렇게 일, 이, 삼 편을 한방에 모아놓은 트릴로지로 출시를 하는 모양입니다. 각 시리즈 자체가 그렇게 플레이 타임이 길지 않기에 이건 트릴로지로 구매해서 한방에 싹 다 끝내버리시는 것도 굉장히 재밌을 거예요. 아 참고로 뭔가 좀 고양이 용사가 칼 들고 싸우는 게 엄청 유치해 보이죠? 그렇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스토리가 좋고 전투 시스템도 마냥 쉽진 않아요. 물론 난이도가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은근히 컨트롤 하는 맛도 있습니다. 강추드리는 게임 시리즈예요. 캣퀘스트 털타스틱 트릴로지는 시월 구일까지 삼만 오천팔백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첫 할인입니다. 다음은 드래곤 퀘스트 삼 전설의 시작입니다. 이제 곧 드퀘 쓰리 에이치디 투디 리메이크 출시를 앞두고 있어서 혹여나 미리 해보실 분들을 위해서 소개해드리려고 들고 왔는데요. 근데 시작 전에 주의하셔야 하는 게 스마트폰 기반의 드퀘 삼 편을 플스포로 이식한 거라 게임 원작 본연의 맛이 많이 사라져 있습니다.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또 중요한 포인트, 편의성이라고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어요. 대체 뭘 해야 할지 어디로 가야 할지 진짜 고전스러움이 가득해서 직접 다 찾아나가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유추해 나가셔야만 합니다. 그렇기에 요즘에 뭔가 편의성 가득한 게임들에 비하면 적응이 어려우실 거예요. 저도 이거 직접 다운받아가지고 해보긴 했는데 진짜 공략 많이 보면서 플레이했습니다. 근데 그래도 한번 싹 돌았기에 과연 리메이크판은 어떻게 변했을지 더 기대가 되는 게 있어요. 아 근데 이거 한국어판 일본어판 따로 있으니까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드래곤 퀘스트 쓰리 전설의 시작은 시월 구일까지 팔천칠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 어나더 크랩스 트레저입니다. 일명 개크소울인데요. 소울라이크 게임이긴 한데 은근히 귀엽기도 약간은 순한 맛이기도 해서 조금은 부담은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바닷속으로 루비된 랍스타가 주인공으로 다양한 바닷속 아이템을 무기로 삼아서 손에 쥐고 바닷속의 또 다른 음식들을 때려잡으면 되는 뭐 그런 액션 알피지입니다. 뭐 순한 맛이긴 하지만 그래도 회피 패링 위주로 펼치는 전투가 은근히 꿀잼이라서 이런 귀여운 느낌 좋아하시다면 즐겨보셔도 좋아요. 어나더 크랩스 트레저는 시월 구일까지 이만 칠천팔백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최저가 통률이에요. 다음 게임 랑그릿사 원, 투입니다. 에스알피지 장르에서 결코 빠질 수 없는 갓게임 두 개, 바로 랑그릿사 일, 이 편의 합본 리메이크작인데요. 특히나 일 편의 경우는 스토리도 어느 정도 손을 봐서 분기 루트 방식으로 새롭게 재단장되었으며 신규 히로인의 등장, 동료들도 새롭게 개편되어서 완벽한 변화를 꾀했습니다. 근데 문제가 리메이크작 치고는 그래픽이 좀 음 이런 느낌이고 거기다가 원작에 비해 난이도가 너무 쉬워졌고 연출도 영 아쉬운 편이긴 해요. 그게 점수를 많이 깎아먹은 듯. 뭐 그렇다 쳐도 전체적으로 시나리오가 탄탄하고 훌륭하며 무엇보다도 방대한 게임의 볼륨을 갖추고 있어서 에스알피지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포탈로 누워서 가볍게 Let's get it 해볼만 합니다. 특히나 이렇게 할인 때문에 말이죠. 랑그릿사 원, 투는 시월 구일까지 만 육천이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통률이에요. 오늘의 마지막 게임 몬스터헌터 라이즈입니다. 몬헌 라이즈는 꽤 자주 소개해드렸던 게임이긴 한데 가격도 정말 좋고 많이들 할인 안 하냐고 물어보시기도 해서 빠르게 들고 왔어요. 그냥 몬스터헌터 월드의 약간은 캐주얼한 느낌의 타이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난이도도 몬헌 월드보다는 부담스럽진 않고 게임 시스템 자체도 조금은 적응이 불편하지 않아서 몬스터헌터 월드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잠깐 접어두셨다면 라이즈로 살짝 익숙해진 뒤에 월드로 다시 넘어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월드는 포기했다가 라이즈로 지금 완전히 자신감 붙어가지고 다시 월드로 넘어갈 생각이거든요. 호호. 몬스터헌터 라이즈는 무조건 선브레이크만 합쳐진 세트판으로 추천드리며 시월 구일까지 이만 삼천삼십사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통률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플스 추석 세일 삼 차 할인 게임 추천으로 깔끔하게 소개해드렸는데요. 최대한 신선하고 자주 소개 안 해드렸던 게임들로 선정했으니까 뭔가 좀 마음에 드는 게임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항상 똑같은 거에 머물지 않고 최대한 신선한 게임들, 숨은 꿀 명작들 발굴하도록 노력할 터이니 계속해서 저희 채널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센추 뼈뼈.